이십사 년 초등학교 교과서가 바뀌었습니다. 올해부터 적용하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교과서가 바뀌었습니다. 주제 중심으로 탐구하고 토론해야 합니다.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에 답하는 능력을 요구합니다. 이전 초등학교 삼 학년 글쓰기 수준을 초등학교 이 학년에서 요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초등 삼, 사 학년, 이천이십육 년에는 초등 오, 육 학년 교과서가 바뀝니다. 고학년이 될수록 교재 난이도는 높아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일 학년 때부터 글쓰기를 경험하지 않으면 학년이 올라갈수록 수업에 적응하기 힘듭니다. 학교 수업이 어려운 아이는 학습 자존감이 낮아지고 수업을 포기하게 됩니다. 바뀌는 학교 수업에 적응하려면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탐구하고 토론해야 합니다. 자기가 발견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역량이 필요합니다. 또 자기 생각을 말과 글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 주도적 토론이 일상화되는 수업 문화, 창의력, 문제 해결력을 기르도록 다양한 평가 방식을 실천하는 학교인 질문하는 학교가 올해 전국의 연구학교로 지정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변화한 교육과정에는 그에 맞는 수업 방식이 필요합니다. 모든 공부의 기반이 되는 언어 능력 키워주는 독서 토론 논술 수업도 예외가 아닙니다. 더 늦기 전에 주제중심 토론 디베이트 사고력 글쓰기 논술로 입소문난 토론하는 아이들과 함께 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